할렐루야. 오늘도 가정에서, 처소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예배드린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회사의 설립자인 빌 게이츠는 회사를 경영할 당시 일 년에 두 번 외딴 별장에서 회사를 위해 시간을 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었다고 합니다. 그 주간을 Think Week이라고 하고, 빌 게이츠뿐만 아니라 회사의 임원 모두가 일 년에 두 차례 이런 주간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인터넷의 임원 각자가 회사와 관련하여 해결해야 할 중요한 문제들을 올려서 모두가 공유하고, Think Week 주간에 들어갈 사람은 이 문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집중적으로 생각하고 그 결론을 다시 사내 인터넷에 올리면 전체 임원들이 그것을 읽고 평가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에 대한 시간과 습관을 통해서 마이크로소프트 회사는 창의적인 기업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또 다른 회사가 있습니다. 아이비엠 회사의 경영 철학은 Think Smart라고 합니다. 현재 회사 홈피에 들어가 보면 처음 나온 화면에 Let's put smart to work 이라는 것에 스마트한 생각을 넣자라는 글이 제일 먼저 눈에 띕니다. Think Smart란 일할 재료를 가지고 막연한 생각들을 수정하고 또 정리하기 위해서 토론을 하고 읽고 듣고 토론한 그 내용을 다시 생각해서 일에 적용시키는 것이고, 이런 것이 그 회사의 사원 훈련의 방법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기업이 있는데 백 년 동안 꾸준한 성공을 거두어 온 몇 안 되는 기업 중에 하나이고, 육만여 개의 제품을 만들어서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판매 상품을 구비한 기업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진 쓰리엠이라고 하는 회사는 모든 직원들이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놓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업무 시간의 십오 퍼센트를 자유로운 연구 수행을 위해 안배하여서 생각할 시간을 주고 있으며, 바로 이 생각하는 시간을 통해서 많은 창조적이고 실용적인 제품들을 만들어내어서 경쟁력을 갖춘 회사로 성장해 왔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하는 것이 회사 경영에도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생각하는 것은 회사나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뿐 아니라 신앙의 영역에서도 정말 중요한 것임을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육 장 십구 절에 보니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이 예레미야 육 장 십구 절 앞에 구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가라고 해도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했고, 하나님이 보내신 파수꾼 선지자의 나팔 소리를 들으라고 해도 듣지 않겠노라 한 유다 백성들에게 결국은 하나님의 재앙이 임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유다 백성들의 불순종은 결국 그들의 생각의 결과였다라는 겁니다. 생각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불순종이 나오게 되었다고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행동 이전에 생각이 차지하는 비중이 신앙생활에서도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입니다. 사울이 왕이었던 시기에 지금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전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블레셋은 에베스담밈에 진을 치고 있었고, 이스라엘은 엘라 골짜기에 진을 치고 전열을 가다듬은 채 서로가 대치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의 골리앗이라는 어마어마한 장수가 나와서 싸움을 도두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쪽에서는 감히 어느 누구도 그와 맞서 싸우겠다고 나서는 이가 없었습니다. 일 대일로 싸워 결판을 내자고 합니다. 한쪽이 이기면 다른 쪽의 종이 되는 그 싸움을 하자고 계속 골리앗이 시비를 걸어옵니다. 그렇게 대치된 상태로 지금 사십 일이 지났지만 자신만만한 골리앗과 블레셋에 맞설 장수가 이스라엘에는 한 명도, 단 한 명도 없었던 것입니다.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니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라고 나옵니다. 모두가 골리앗이 아침 저녁으로 나와서 조롱하는 말을 듣고도 그저 두려워 떨기만 했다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을 갔던 날은 곧 전쟁이 일어날 것처럼 양쪽 진영에서 큰 함성 소리가 나며 전열을 가다듬고 심각하게 대치 중이었습니다.
블레셋 진영에서 골리앗이 어김없이 나와서 시비를 겁니다. 이번에는 골리앗이 이스라엘 진영 쪽으로 성큼성큼 다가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십칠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그리고 나오는 말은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서로 말만 하고 뒤로 도망치기에 바빴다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이런 이스라엘 군사들 틈에서 우리는 그들과 다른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는 분명히 달랐습니다. 모두가 무서워하는 골리앗을 무서워하지도 두려워하지도 않았습니다. 골리앗 앞에서 모두가 도망칠 때 그는 골리앗에게 등을 보이지도 않았고 물러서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골리앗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모두가 사십 일 동안 두려워 떨고만 있었을 때 처음으로 그 현장에 가자마자 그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소리에 거룩한 울분을 갖게 되었고, 골리앗 앞에서 두려움이 아니라 용기로 맞짱을 뜨겠다고 성큼성큼 다가갔습니다. 다윗은 무엇이 달랐나요? 다윗은 남들보다 강인한 체력이 있어서 그럴 수 있었나요? 골리앗과 버금갈 만한 신장과 신체 조건을 가져서 다윗이 이런 용기를 가질 수 있었나요? 아니면 수없는 전쟁에서 쌓은 경험이 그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나요? 아무도 갖지 않은 신무기를 몰래 가지고 있어서 다윗이 이런 용기를 가지고 골리앗 앞을 나갈 수 있었나요? 다윗은 생각이 달랐습니다. 그 다른 생각을 들여다보십시다. 십칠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다윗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양을 양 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이새가 명령한 대로 가지고 가서 진영에 이른즉 마침 군대가 전쟁에 나와서 싸우려고 고함치며 양을 양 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진영에 이르렀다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이십이 절도 보면 다윗이 자기의 짐을 짐 지키는 자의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갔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때로는 양 지키는 자에게 양을, 짐을 지키는 자에게 짐을 맡겨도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그냥 끝까지 자기가 붙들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 아니어도 어떤 일은 다른 사람에게 맡겨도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지금 골리앗을 상대하는 일은 아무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일입니다.
돈을 줘도 못하겠다고 합니다. 출세를 보장한다고 해도 아무도 나서지 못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골리앗과 싸우는 일을 하나님의 일로 생각했습니다. 나 아니면 아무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 일에 이제까지 지키던 양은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자기 짐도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내가 아무도 하지 않는 그 일에 도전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양 지키면, 짐을 잘 지키면 계속 아버지의 착한 아들로 인정은 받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 일 하는 사람은 때로는 착한 아들로만 사는 일상에 만족하지 않고 하늘 아버지의 아들로 사는 일에 도전해야 할 때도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다윗이 나서게 된 것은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십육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라고 다윗이 말합니다. 하나님의 군대라고 표현하는 그 하나님 앞에 살아계시는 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주목해 보십시오. 이 살아계시는 이라는 단어는 군대를 수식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수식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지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모욕을 받으시는 것을 참을 수 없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모욕받는 그 일이 다윗에게는 엄청나게 괴로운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달랐습니다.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군대가 사울의 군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이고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라는 생각을 가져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다윗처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교회, 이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고 그 하나님 이름 앞에 살아계시는 이라고 이름을 한번 붙여보십시오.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교회가 바로 우리 교회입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 그 교회가 바로 우리 교회입니다. 모든 것에 하나님의라고 하는 하나님의 소유격이 되게 한번 붙여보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살아계시는 이라는 이 단어를 붙여보십시오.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교회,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회사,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집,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이 생각, 이것이 오늘 승리자를 만들었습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승리를 반드시 경험하게 하신다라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보면 십칠 장 이십팔 절에 큰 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의 형 엘리압이 다윗에 대한 생각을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칠 장 삼십삼 절도 보십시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세상의 생각을 뒤집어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형 엘리압이 다윗에 대해 가진 생각은 너는 교만해, 너는 완악해, 너는 전쟁을 구경하러 왔어 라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이 다윗에 대해 가진 생각은 너는 골리앗을 절대로 이길 수 없어, 골리앗은 네 상대가 아니야 였습니다. 나에 대한 세상의 생각과 사람들의 평가가 나를 그렇게 만들게 내버려 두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생각을 넘어서지 못하고 좌절하고 비관하고 포기해버립니다. 만약 다윗도 형의 생각대로 사울의 생각대로 자신을 그렇게 생각했다면, 세상의 생각 속에 자신을 가두어 놓았다면 다윗은 절대로 승리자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어떻게 세상의 생각을 뒤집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한 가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세상의 생각을 뒤집어 버릴 수 있었습니다. 형의 생각, 사울의 생각이 다윗을 포기하게 만들 수도 있고 주눅들게 만들 수 있었던 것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생각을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한 가지를 믿고 뒤집어 버립니다. 그리고 골리앗 앞으로 당당히 나갑니다. 삼십칠 절을 보십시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합니다. 목동으로 살았을 때 사자의 발톱, 곰의 발톱에서 나를 하나님이 지켜주셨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은 지금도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나를 지켜주실 거야. 하나님을 다윗은 신뢰하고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삼십육 절에 그가 표현하는 말에 보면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라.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곰과 사자의 발톱에서 나를 지키시고 그것들을 치게 하셨다면 지금 이 어마어마한 골리앗도 마찬가지입니다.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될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실 거기 때문에, 어제 만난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세상이 나를 뭐라 하든, 세상의 평가가 나에 대해서 어떻게 내려지든 다윗은 그 생각에 자기 자신을 가두어 놓지 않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함으로 세상의 생각을 뒤집어 버렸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나를 건져내셨다고 한다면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감히 나서지 못하는 이 골리앗 앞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건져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목동으로 사자와 곰을 쳤을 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 것처럼 지금 오늘 그 짐승의 하나처럼 저 골리앗도 그렇게 쓰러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실 것이라는 하나님에 대한 그 신뢰가 세상의 생각을 뒤집어 버렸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세상의 생각을 뒤집는 사람이 오늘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양치기 목동으로 살던 인생의 자리와 목숨이 오고 가는 전쟁터와 이스라엘 백성의 운명을 결정짓는 국가의 위기의 순간은 분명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똑같았습니다. 어떤 인생의 자리이건 하나님에 대한 생각은 변함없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 경험하는 축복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세상의 생각을 뒤집어 승리자의 인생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칠 장 사십오 절을 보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외칩니다. 바로 인생은 칼이 아니라 믿음으로 승부하는 것이라고 다윗은 생각했습니다. 골리앗의 칼과 창과 단창과 싸우려면 적어도 사울의 갑옷과 칼은 가져야 하지 않겠는가? 이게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가진 생각입니다. 적어도 어느 정도 상대가 될 정도는 갖추어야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좋은 무기를 찾고, 더 좋은 환경을 찾고, 더 좋은 교육 수준을 찾고, 더 좋은 학군을 찾고, 더 좋은 칼을 차게 하고, 더 좋은 창을 갖게 하고, 갑옷을 구입해서 세상에 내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야 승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윗도 사울의 갑옷을 입고 투구를 쓰고 칼을 들고 싸우러 나가야 했습니다. 적어도 이스라엘 왕의 것이라고 한다면 다른 일반 군사들보다 더 좋은 무장을 할 수 있는 것이기에 그 정도는 갖추어 주어야 저 어마어마한 골리앗과 싸울만 한 겁니다. 그런데 다윗의 생각은 다릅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에게 오지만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간다. 인생은 칼이 아니라 믿음으로 승부하는 것이라고 다윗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쓰던 물매를 가지고도 다윗은 골리앗을 상대하러 나갈 수 있었습니다. 칼이 내게 믿음을 주지 않습니다. 더 좋은 갑옷을 입어야 내가 안심되는 것이 아닙니다. 남보다 조금이라도 더 좋은 것, 더 나은 것, 더 비싼 것을 가져서 내가 당당해지고 내가 자신만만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을 믿는 믿음이 평소에 하던 그대로 나가도 승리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육 절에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다고 다윗이 외쳤던 겁니다. 사십칠 절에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고 선언하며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승리자는 생각부터 다릅니다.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승리자가 되십시오. 다윗처럼 승리자의 생각을 가지고 도전하십시오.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언제나 붙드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세상의 생각을 뒤집어 버리십시오. 인생은 칼이 아니라 믿음으로 승부한다는 생각을 놓치지 마십시오. 그러면 골리앗을 언제 만나도 흔들리지 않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남의 갑옷을 빌려 입지 않고서도, 남의 칼을 차지 않고서도 승리자의 생각으로 평소의 인생을 살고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앞에서 골리앗은 반드시 쓰러질 것입니다. 승리자는 생각부터 다릅니다. 그 승리자의 생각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자는 생각부터 다르다라는 것을 다윗에게 본 것처럼 오늘 우리가 그 신앙과 그 믿음으로 가지고 세상의 골리앗을 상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언제나 붙들고 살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세상의 생각을 뒤집어 버리게 하여 주옵시고, 인생은 칼이 아니라 믿음으로 승부하는 것이라는 그 생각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